웬일이야? 이렇게 분위기 있는 대로 다 오자고 하고?
그동안 고생만 시키고 미안하다.
고생은 무슨. 철없는 마누라 때문에 오빠가 고생이지. 아 참, 아, 내가 요새 좀 정신이 없어서 신경을 못 썼는데 오빠 회상 괜찮아?
음, 괜찮아. 방법을 찾는 중이니까 앞으로 더 괜찮아질 거야.
와, 맛있겠다.
순영아, 먹으면서 들어. 나 할 얘기 있어.
그래? 잘 됐다. 나도 할 얘기 있었는데. 오빠 얘기 먼저 듣고. 오빠 먼저 말해봐.
우리 엄마 말씀대로 그 아기 입양하자. 아무래도 엄마가 고집을 안 꺾으실 것 같아.
나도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난 어머님 때문이 아니고 아기 때문이야. 그 아기가 꼭 나 같아서. 내가 그만했을 때 다들 날 보면서 그런 생각했겠지. 불쌍하긴 하지만 남의 일 누가 키우겠냐고.
순영아,
그 대신 오빠가 많이 도와줘야 돼. 응? 나도 내 애기 낳을 건데 만약 내가 내 애만 예뻐하고 그 아기를 미워하면 나 좀 혼내줘. 어? 오빠가 그렇게 말해주면 내가 금방 고칠게. 뭘 그렇게 보고 있어. 아, 사실 요즘 나가봐봐. 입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미안하다. 널 그 어떤 사람의 희생양으로도 만들지 않겠다고 약속해놓고 내가 그 약속 깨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마. 이건 내가 원해서 하는 일이니까.
우리 마누라 정말 예쁘다.
알면 됐고 빨리 먹어. 고기 식으면 질겨진단 말이야. 어? 아, 이게 얼마짜린데? 어?
이게 뭐예요?
방배동 그 장여사 조카야. 서른두 살이래. 속아서 결혼한 지 두 달 만에 이혼하고 여태 쭉 혼자 사는데 여자가 아주 조신하고 괜찮대.
그래서요?
그래서긴 언제까지 혼자 살 거야?
말씀드렸잖아요. 전 두 번 다시 결혼 같은 거 안 합니다.
아까운 인생 이렇게 다 보내고 나중에 얼마나 후회하려고 그래, 어?
후회 같은 거 안 해요.
애들 좀 봐. 집안에 안주인이 없으니까 마음을 못 잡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안주인이 왜 없어요? 어머니 계시잖아요.
아이고, 나도 이제 늙어서 다 싫어. 귀찮어. 응? 나 좀 편하게 며느리 부리고 살게 해줘.
그럼 사람을 더 쓰세요. 집안일을 직접 하시니까 피곤하시죠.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지금 그런 말이 아니잖아.
아무튼 전 싫으니까 더 이상 그런 말씀 하시지 마세요.
아이고, 정말. 결혼이 싫음 연애라도 하고 살아. 벌써 몇 년이야? 애미 그렇게 간 지 십칠 년이야. 응? 이제 좀 그 과거에서 벗어날 때도 됐잖아. 세상에 좋은 여자가 얼마나 많은데. 만나서 서로 사랑하고 막 가슴 설레고 함께 있어서 행복하고 기쁘고, 아니 다른 사람 다 누리는 그런 것도 모르고 인생 마칠래?
전 그런 거 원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아, 애미 말 좀 들어. 응?
우리 할머니 잘한다. 더 밀어붙여요, 더.
오빠 뭐해?
지금 할머니가 아버지한테 부킹 주선하는 중이야.
뭐? 안 돼!
안 되긴 뭐가 안 돼. 아버지도 여자를 만나든지 연애를 하시든지 해야 우리한테도 신경을 끊으시지.
싫어. 난 아빠한테 여자 생기는 거 싫어.
쉬세요.
아빠, 재혼할 거예요?
무슨 소리야 그게?
아이, 아버지 나이 이제 사십 대 중반도 안 됐는데 당연한 거지. 아, 이제 할머니가 소개하신 여자분이 마음에 안 드시면 제가 한번 알아봐 드릴까요? 아주 특 A급으로 알아봐 드릴 수 있는데. <laughs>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올라가 임마. 그리고 준하이 너 성적 못 올리면 유학이고 뭐고 없는 거 알지?
알아요.
넌 월급이 삼십 퍼센트 감봉일 텐데 꽃등심으로 기분 내고 다녀도 되는 거냐?
어, 어떻게 아셨어요?
월급 외에는 한 푼도 없다는 걸 명심해.
암튼 귀신이야, 귀신.
앞으로 내가 더 잘할게. 일도 더 열심히 하고.
지금도 잘하고 있는데 뭐. 그만하면 충분해.
아기 키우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야.
알아. 이 며칠 봤는데도 힘들더라.
요즘 그런 생각이 들어. 내가 널 진짜 행복하게 하고 있는 건가? 널 누구보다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결혼했는데.
행복이 뭔데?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거 입고, 좋은 거 먹으면서 편하게 사는 거? 나한테 최고 행복은 오빠랑 같이 있는 거야. 또 나온다! 그 울 것 같은 표정. 난 오빠랑 함께라면 지옥불도 겁 안 나는 사람인 거 몰랐어? 그니까 오래오래 내 옆에만 있어줘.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일찍 가버리는 게 그게 제일 불행한 거야. 우리 엄마 아빠처럼. 우리 오래오래 아이 옆에 있어주자. 응? 오빠.
그래.
여보세요?
한주명 씨, 저 왕세준입니다.
예?
오늘 좀 만날 수 있을까요?
잠깐만요. 만나자고요?
만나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오, 오늘요?
지금 시간 괜찮으시면 지난번 거기서 만나죠.
예? 아, 예, 예. 만나자고? 지금 날 만날 경황이 없을 텐데.
지난번에 제 문제 해결해 주시겠다고 하셨죠?
그랬죠.
두려우신가 봅니다.
네?
법적인 조치를 취하려고 마음 먹었으면 벌써 취했겠죠.
그럼
오랫동안 고민하고 솔직히 고통도 컸습니다. 이창섭이란 친구, 제가 너무나 아끼던 후배였기 때문에. 하지만 많은 고민 끝에 제가 내린 결론은 선생님이 인수해간 그 개발 기술에 대한 모든 권리를 포기하는 겁니다.
진짜로요?
그 대신 부탁이 있습니다.
뭔데요?
우리 공장이 얼마 전 안 좋은 일을 당했습니다.
그래서요?
전 베타 레티놀 말고도 개발할 기술을 여러 개 가지고 있습니다. 절 믿고 제 기술을 믿고 투자를 좀 해주세요.
투자를 하라고요?
앰프 정도의 회사라면 어렵지 않은 일이라 생각합니다.
투자라면 얼마 하나요?
제 공장이 다시 가동할 수 있는 정도의 투자입니다.
아휴, 그 문제는 좀 제가 오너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앰프 화장품의 한규진 사장님을 직접 만나려고요. 사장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예? 사장님을 직접이요?